안녕하세요, 이드입니다. 오늘은 부캐를 활용한 스펙업을 한번 좀 진행을 해볼 생각인데, 현재 두 번째 부캐 칠 일 리세마라까지도 끝내서 레벨 육십을 찍었어요. 그래서 지금까지 레벨업을 하면서 모은 트리니티하고 보급형 장비 상자 그리고 뽑기권을 어느 정도 모아놨거든요. 다만 레벨 삼십오, 사십, 오십에서 받은 이 희귀 형상과 탈 것은 이미 받아가지고 합성을 한번 도전을 했었습니다. 안타깝게도 실패를 했고요. 그리고 이 트리니티가 천오백 개가 있는데 천팔백 개가 있긴 했어야 돼요. 제가 지금 귀걸이 가보시면 축복 플러스 삼짜리를 쓰고 있는데, 원래 제가 강화를 하려다가 실수로 해당 부캐로 축복을 진행을 했습니다. 다행히도 한 번에 성공해서 축복이 뜨긴 했고요. 원래라면 트리니티 천팔백 개 이상은 있긴 했어야 돼요. 그리고 성장하면서 필수로 들어가야 되는 트리니티가 있잖아요. 뭐 귤이라든지 이런 부분에서는 사용을 좀 했습니다. 그거 이외에 남아있는 게 지금 천오백 개인데 이걸로 한번 무기를 축복작을 진행을 할 거고요. 지금 보시면 방어구는 다 이제 축복을 성공을 했어요. 어쩌다 보니까 일반 투구가 플러스 십 강이 돼서 지금 축복작 한 플러스 팔짜리를 쓰고 있진 않긴 한데 이것까지도 오늘 한번 좀 강화를 해보도록 할게요. 그리고 보급형 장비 상자 팔십다섯 개가 있는데 일단 먼저 상자부터 까보도록 할게요. 가방 칸이 부족해서 삼십다섯 개씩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컬렉션 템이 좀 나왔으면 좋겠네요. 첫 번째 희귀가 두 개가 나왔고요. 일단 일괄 분할로 컬렉션 아닌 것들 다 없앨게요. 이번엔 삼십 개, 이번에는 희귀 세 개. 희귀가 잘 나와요 확실히. 마지막 스무 개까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컬렉션 등록할 수 있는 장비들이 꽤 많습니다. 한번 강화를 해서 컬렉션까지 좀 등록을 해볼게요. 일단 상한까지, 그리고 컬렉션으로 등록 가능한 것들은 빼도록 할게요. 그 다음에 이제 육 강이네요. 오케이, 세 개 더 성공. 그 다음에 칠 강. 좋아요. 이 두 개는 계속 강화를 해서 트리니티를 좀 더 받을게요. 네, 눌러놨고요. 컬렉션도 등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 개는 안거래네요.
이런 물건 좋은 건 있어?
안거래 장비도 교환을 하고요.
이 정도면.
중복으로 얻은 거는 칠 강까지 강화를 해볼게요. 오케이, 컬렉션을 또 추가를 올렸습니다. 컬렉션을 어떻게 높이는지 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, 컬렉션은 부캐를 활용해서 올리는 게 제일 좋습니다. 저 같은 경우는 지금처럼 두 번의 리세마라를 통해서 얻은 장비들을 다 컬렉션을 등록을 진행을 했고요. 그거 외에도 보통 이렇게 장비 자체가 이제 제작이 되는 것들이 있거든요. 이런 것들을 최대한 부캐로 제작을 해서 강화를 해가지고 또 컬렉션을 높여주고 있어요. 그래서 좀 쉬운 것부터 먼저 올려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. 한번 저도 좀 쉬운 걸 좀 찾아볼게요. 이런 거 근거리 방어력 일 올릴 수 있는 컬렉션들 있죠.
그래서 둘 다 일 강을 만들어 가지고 네, 이런 식으로 컬렉션 높여주면 돼요. 이것도 원거리 방어로 높일게요. 음, 좋습니다. 쪽 유물 컬렉션도 좀 진행을 해볼게요.
물건들이 준비되어 있어.
유물은 낡은 가죽 허리띠 이거를 하나 제작하고, 그리고 쓴 갑옷 녹슨 낫 열 개 정도 제작한 다음에 칠 강 일곱 개 교체하고 고대 유물 세 개 더 구입하고, 제가 저번 주에도 이미 한 이거 유물 상자를 한 일곱 개 정도를 이 캐릭터로 만들어 가지고 진행을 했었습니다. 지금까지 한 열한 개 정도를 만들었다고 보시면 되고요. 한번 까볼게요. 스킬 명중 이렇게 미리 올려놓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유물까지 포함한 컬렉션 쪽 스펙업을 한번 부캐로 진행을 해봤고요. 자, 이번에는 한번 탈것 뽑기권 두 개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. 일단은 탈것 십일의 소환권부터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탈것만 용으로 나와도 체력을 많이 높일 수 있긴 하거든요. 갑니다. 음, 실패. 그 다음에 희귀 하나. 오, 신규가 나왔어요. 컬렉션으로 일반 피해 십을 더 높였네요. 좋습니다. 특성은 나중에 본캐로 패키지 하나를 더 진행을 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가지고 있는 희귀 장비들 또 추가로 좀 강화를 하고요. 오, 팔 강까지. 팔 강은 팔도로 할게요. 이제는 팔 강을 해도 오십 다이아더라고요. 그리고 희귀 장신구도 같이 좀 강화를 할게요. 일단 사 강까지. 오케이, 일단 컬렉션 하나. 오케이, 오. 만약 칠 강이 되면 바꿀 수도 있어요. 오, 육. 재물을 하나 주겠습니다. 이건 재물이에요. 오케이, 잘 들어갔습니다. 확률은 사십 퍼센트고요. 삼, 이, 일. 칠 강? 아, 아쉽네요. 자, 팔찌까지 이제 재물 잘 들어갔으니까 가장 중요한 무기 축복작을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. 사실 어떻게 보면 이것 때문에 제가 부캐를 키운 거기도 하거든요. 확률이 이십 퍼센트인데 한 번 시도에 이백오십 트리니티가 필요합니다. 천육백칠십오 개가 있으니까 충분히 축복을 성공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최대한 빠르게 성공하는 게 중요하고요. 일단 첫 번째, 제발 한 방에 가자! 오케이, 좋습니다. 한 방에 성공했어요. 야, 전투력 천오백이십을 더 높였네요. 나이스입니다. 이렇게 되면 이제 투구도 한번 강화를 해보도록 할게요. 이게 팔 강짜리라서 강화를 좀 더 하긴 해야 되거든요. 혹여라도 날아가면 그냥 십 강짜리를 구입해서 그걸 축복작을 진행하도록 할게요. 될 때 된다고 지금 바로 강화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삼, 이, 일.
일 떴죠? 구까지 오십 다이아네요. 이러면 두 개를 구입해가지고 한번 십 강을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충분히 뜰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걸 십 강을 만들어서 축복작을 진행을 하면 될 것 같아요. 확률은 사십 퍼센트고요. 첫 번째 거. 오케이, 좋습니다. 바로 떴네요. 두 번째 거. 오케이, 좋아요. 이러면 기존에 끼고 있던 플러스 십짜리를 제물로 주고 한번 십일을 노려보도록 할게요. 오케이, 좋아. 타이밍 맞죠? 위아래인데 up 해야 되니까 위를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. 확률은 삼십오 퍼센트고요. 삼, 이, 일 떴죠? 아, 아쉽네요. 확실히 십일은 쉽지가 않네요. 일단 십짜리를 쓰도록 하겠습니다. 세공도 좀 하고요. 일반 방어력 십오, 이 정도면 괜찮아요. 이제 축복작까지 하면 될 것 같아요. 첫 번째 실패. 무기가 한 번에 성공해서 마음이 편하긴 해요. 두 번째 실패. 아직 괜찮아. 세 번째입니다. 성공. 와, 좋습니다. 오늘 축복작도 참 잘 되네요. 그러면 지금 천이백 개가 남았으니까 액세서리까지도 한번 건드려 볼게요. 제가 지금 반지하고 벨트하고 팔찌가 다 거래 가능 장비라서 축복작을 하면 본캐도 쓸 수가 있거든요. 이 중에서 본캐도 같이 쓰고 있는 반지를 축복을 좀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만약 성공하면 명중 또 구를 더 노-, 추가로 높일 수가 있고요. 한동안 바꿀 일도 없을 것 같긴 해요. 총 세 번을 도전할 수가 있고요. 일단 첫 번째, 제발 한 방에 축복! 아, 실패. 한 번 더 가자! 오케이, 좋습니다. 오늘 축복 진짜 잘 돼요. 두 번 만에 성공했고요. 연타로 벨트까지 삼, 이, 일 가자! 아, 아쉽네요. 그래도 오늘 이제 반지까지도 축복을 성-, 성공을 해서 진짜 대박이 터졌습니다. 그래서 현재 본캐 장비를 좀 정리를 해드리면 무기는 플러스 십이 강짜리 축복이고요. 그리고 방어구는 십 도는 구 강짜리 축복작을 다 만들었습니다. 그리고 반지도 이제 플러스 오 강짜리 축복을 성공했고, 나머지는 그냥 일반인데 꼬리는 사실 뭐 강화 수치가 높을 필요가 없어서 삼 강을 쓰고 있고, 귀걸이 육 강, 팔찌 칠 강을 쓰고 있어요. 이거는 만약에 팔찌가 축복을 성공하면 추가로 더 강화를 진행해 볼 수는 있는데 아직까지는 축복을 성공 못했기 때문에 캐릭터 귀속으로 쓰면 될 것 같고요. 자, 이렇게 해서 이제 전투력을 삼십일만 칠천팔백삼십칠까지 만들었는데 이제 영웅 탈 것을 뽑긴 해야 되거든요. 다이아 패키지 하나 좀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다이아가 십삼 다이아가 부족하니까 일단은 여기 세피라 프리미엄 출석부를 구입했는데 여기서 얻은 브리아 아칠루트 십일 회 소환권 세 개씩 한번 먼저 까보도록 할게요. 아칠루트는 다 희귀로 맞췄는데 브리아가 아직도 고급이라서 바꾸긴 해야 되거든요. 일단 먼저 아칠루트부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실패. 세 번째 재물 잘 들어갔어요. 사실 중요한 거는 브리아였죠. 희귀로 좀 바꿨으면 좋겠네요. 첫 번째 실패, 두 번째 실패, 마지막입니다. 세피라가 정말 희귀도 잘 안 뜨는 것 같아요. 마지막은 그래도 희귀를 줬네요. 과연 일반 몬스터 방어 지금 두 개밖에 없네요. 콜라보를 못 만드네. 이거 댓글로 좀 알려주셨는데 이 브리아가 함정카드라고 하더라고요. 아무래도 이 스킬 방어력이 몬스터한테 의미가 없기 때문에 일반 방어력이나 일반 몬스터 방어가 더 낫다라고 하셔가지고 제가 봐도 그게 맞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이번에 다른 걸로 바꾸면 될 것 같은데 일단은 일반을 먼저 합성해 볼게요. 이게 더 낫고, 오케이, 이러면 아마 될 것 같은데 브리아로 가서 일반 방어력으로 일단 한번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. 세트는 일반 몬스터 방어는 지금 세트가 안 돼서 이렇게 일단 바꾸고, 그리고 합성 계속 진행하면 되겠죠. 이번에는 이제 희귀 합성이고요. 아, 아쉽네요. 그 다음으로 아칠루트 합성해 볼게요. 두 개. 아칠루트가 좀 이번에는 안 나온 것 같긴 해요. 네, 실패고요. 이제 추가로 거래소에서 팔려가지고 패키지를 구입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주간 탈것 소환팩을 하나를 구입을 할 생각이고요. 스페셜 탈것 십일 회 소환권 두 개를 구입할 수 있죠. 네, 구입을 했고요. 자, 탈것 십일 회 뽑기권 두 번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영웅의 서약으로는 도저히 이 사십 개를 달성할 수 없기 때문에 뽑기로 영웅 탈 것은 만들긴 해야 될 것 같고요. 꾸준히 패키지를 하면서 영웅 탈 것을 뽑긴 해야 될 것 같아요. 운 좋으면 한 방에 전설까지 나올 수도 있긴 하죠. 갑니다. 첫 번째 실패. 마지막 제발. 아, 진짜 상자도 보기가 힘드네요. 합성까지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. 희귀 탈것 소환권 보상으로 하나 더 얻었네요. 이거 먼저 뽑고요. 먼저 형상부터 합성을 하고요. 오, 컬렉션 좋습니다. 오, 이제 고급 컬렉션 다 채웠어요. 추가 피해 칠을 챙겼고요. 다음으로 탈 것 네 개, 두 개, 총 네 번 도전할 수 있고요. 이십 퍼센트 확률이니까 하나 정도 나오면 잘 나온 거라고 할 수 있겠네요. 하나라도. 심각합니다. 한 번 더. 희귀! 오케이, 하나 더 나왔어요. 그래도 열한 개 컬렉션에서 일반 피해까지도 더 높였습니다. 이번에 나온 게 좋은 건 아니네요. 그래도 오늘 부캐와 주간 패키지를 이용해서 또 한번 스펙업을 상당히 많이 진행을 했습니다. 탈것 뽑기 포인트도 이제 삼백사 포인트를 모았기 때문에 제 생각에는 다음 주까지 다이아를 탈것에 투자를 하면 충분히 영웅 탈것까지 뽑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칠 일 리세마라까지는 진행을 하셔가지고 저처럼 스펙업을 진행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